뉴욕 증시는 미국의 고용지표가 혼재된 가운데 엔비디아가 급락하며 일제히 하락했습니다. 뉴욕 증권거래소에서 다우존스 산업평균지수는 전날보다 영 점 일팔 퍼센트 내린 삼만 팔천칠백이십이 점 육구를 기록했고요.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전날보다 영 점 육오 퍼센트 떨어진 오천백이십삼 점 육구, 나스닥 종합지수는 일 점 일육 퍼센트 급락한 일만 육천팔십오 점 일일로 거래를 마쳤습니다. 경제지표로 이날 오전 발표된 이월 일자리 데이터에 따르면 이월 신규 고용은 이십칠만 오천 개로 예상보다 더 많이 늘었습니다. 하지만 실업률은 삼 개월 연속 삼 점 칠 퍼센트를 유지하다가 이월 삼 점 구 퍼센트로 상승하며 이 년 만에 최고를 기록했는데요. 임금 상승률은 전월 대비 영 점 일 퍼센트로 둔화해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후 최저치입니다. 이월 미국 비농업 고용도 방향성이 혼재됐습니다. 미국 노동부에 따르면 이월 비농업 고용은 이십칠만 오천 명 증가한 것으로 집계돼 전문가 예상치 십구만 팔천 명 증가를 웃돌았습니다. 반면 이월 실업률은 삼 점 구 퍼센트로 예상치를 상회했습니다. 결국 고용은 늘었지만 실업률은 예상치를 웃돌면서 투자자들을 혼란시켰습니다. 종목 가운데 인공지능 대장주 엔비디아가 오 점 육 퍼센트 급락 마감하며 육 연승 행진을 끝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인텔과 마벨 테크놀로지가 각각 사 퍼센트와 십일 퍼센트 급락했고 에이엠디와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도 각각 일 퍼센트 넘게 내리는 등 최근 상승했던 반도체 주식도 모두 하락했습니다. 테슬라도 이날 일 점 팔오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빅칠 주식 가운데 애플과 알파벳만이 일 퍼센트가량 소폭 상승했습니다. 유럽 증시는 유럽 중앙은행에 수정된 인플레이션 전망 속에 보합권에 마감했습니다. 프랑스 파리 증시의 씨에이씨 사십 지수는 전날보다 영 점 일오 퍼센트 오른 팔천이십팔 점 영일에 장을 마감했고요. 독일 프랑크푸르트 증시의 디에이엑스 지수는 전날보다 영 점 일육 퍼센트 하락한 일만 칠천팔백십사 점 오일, 영국 런던 증시의 에프티에스이 백 지수는 영 점 사삼 퍼센트 내린 칠천육백오십구 점 칠사에 장을 마쳤습니다. 전날 열린 삼월 통화정책회의에서 유럽 중앙은행은 금리를 동결하고 올해 인플레이션 전망치를 기존 이 점 칠 퍼센트를 이 점 삼 퍼센트로 낮춰잡았습니다. 경제지표로 독일 통계청에 따르면 독일의 일월 산업생산은 전월보다 일 점 영 퍼센트 증가해 영 점 오 퍼센트 증가할 것이라는 시장 전망치를 웃돌았습니다.
칠 개월 연속 감소세에서 반전에도 성공했습니다. 이날 별도로 발표된 유로존의 사 분기 국내 총생산 성장률은 영 퍼센트로 최종 집계됐습니다. 지난해 삼 분기 지디피 성장률이 이천이십이 년 사 분기 이후 처음으로 마이너스를 기록하며 침체 우려가 커졌으나 사 분기에 정체되면서 두 개 분기 연속 마이너스를 기록하는 기술적인 경기 침체는 가까스로 피했습니다. 종목 가운데 세계 최대 혈액제제 회사인 스페인 그리폴스의 주가는 회사의 감사를 맡은 케이피엠지가 이천이십삼 년 실적에 대해 적정 의견으로 승인한다고 밝히며 십구 퍼센트 급등했고요. 반면 독일의 밀키트 제조업체 헬로프레시는 이천이십사 년 순이익 전망치가 예상치를 대폭 하회한 것으로 확인되며 주가가 사십이 점 일 퍼센트 급락했습니다. 아시아 증시도 확인하겠습니다. 팔 일 아시아 증시는 미국과 중국 등 주요국 금리 인하 기대감 속에 상승했습니다. 일본 니케이 이백이십오 지수는 전날보다 영 점 이삼 퍼센트 상승한 삼만 구천육백팔십팔 점 구사에 장을 마감했습니다. 기술주와 은행주를 중심으로 매수세가 나타났는데요. 은행주는 일본은행의 마이너스 금리 해제가 은행들 수익성 개선에 도움이 될 것이라는 인식이 영향을 미쳤습니다. 중국 상하이 종합지수는 전거래일 대비 영 점 육일 퍼센트 상승한 삼천사십육 점 영이에 마감했습니다. 상하이 지수는 장 후반부 삼천사십구 점 일구까지 오르며 삼 거래일 만에 반등했습니다. 홍콩 항생지수는 전일 대비 영 점 칠육 퍼센트 오른 일만 육천삼백오십삼 점 삼구에 대만 가권지수는 전장 대비 영 점 사칠 퍼센트 오른 일만 구천칠백팔십오 점 삼이에 장을 마쳤습니다. 대만 증시는 장중 사상 처음으로 이만 선을 돌파했고 종가 역시 역대 최고치로 마감했습니다. 주요 종목 가운데 티에스엠씨와 퀀타 컴퓨터가 각각 삼 점 일육 퍼센트와 영 점 육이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오늘의 주요 일정 보겠습니다. 미국에서 이월 소비자 인플레이션 기대치가 발표됩니다. 유로존에서는 유럽연합 재무장관 회의가 열립니다. 일본은 사 분기 지디피를 공개합니다. 오늘의 전망과 투자 전략도 확인하시죠. 지난주 사상 최고치의 주 후반 하락으로 마감했던 뉴욕 증시는 이번 주 기술주 랠리 재개 여부와 관련 소비자 물가지수와 생산자 물가지수 등 물가지표가 주요 관전 포인트가 될 전망입니다. 국내 증시에서 코스피는 어느덧 이천칠백 포인트 돌파를 목전에 두고 있는데요. 신승진 삼성증권 연구원은 시장 상승을 주도하는 외국인 투자자들은 여전히 에이아이 반도체와 저밸류 중심의 매수세를 이어가고 있다면서도 다만 삼월부터 바이오 이차전지 방산 등 매수 업종과 종목이 확산되는 모습이라고 짚었습니다. 지난주 파월 미국 연준 의장이 상원 청문회에서 금리 인하 시기가 멀지 않았다고 발언하면서 시장금리가 하락한 영향이 가장 큰 이유라는 분석입니다.
통상 금리 하락은 valuation이 높은 바이오와 이차전지 등 성장주 유형의 종목에 우호적인 영향을 줍니다. 신승진 연구원은 국내 시장이 레벨업되기 위해서는 에이아이 반도체와 저밸류 종목들의 강세도 중요하지만 코스피 시총 상위에 포진된 이차전지, 바이오 등 성장주 기업들의 상승 역시 중요하다고 판단했습니다. 이차전지는 전기차 수요 약세와 미국 정책 불확실성으로 장기간 성과가 부진했습니다. 하지만 최근 인터배터리 이천이십사에서 공개된 전고체 배터리 로드맵 모멘텀으로 상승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바이오 업종 역시 학회 이벤트와 신약 모멘텀이 부각될 수 있는 기업 중심으로 강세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신 연구원은 에이아이 반도체와 저밸류 업종 중심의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되 업종 순환매 확대 가능성을 염두한 포트폴리오 구성이 필요한 시점이라며 삼성 주간 추천 종목으로 하나 금융지주와 금호석유를 편출하고 삼성 에스디아이와 유한양행을 신규 편입했습니다. 김영환 엔에이치투자증권 연구원은 미국 주식시장을 둘러싼 버블 논란에도 불구하고 단기간 내에 펀더멘털 통화정책 차원에서 시장에 큰 충격을 줄 변수는 없는 상황이라며 주식시장은 의심의 벽을 타고 점진적으로 상승하는 흐름을 보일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한국 주식시장은 가격 부담이 적다는 메리트와 트럼프 관련 불확실성의 부정적 영향을 감안하면 미국 주식시장과 유사한 흐름을 보일 것이란 전망입니다.